출발대 들어섰습니다. 출발했습니다. 서울 구경주 국산 사 등급 천육백 미터 경주입니다. 안쪽에 사 번 써니로드와 이 번 트리스탄 왕자, 일 번 드론킬러 세 마리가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. 선행을 노리는 써니로드, 조제로 기수와 함께 바깥쪽 먼저 앞서 나가기 시작했고 그 안쪽으로 트리스탄 왕자와 드론킬러가 이, 삼 위로 따라붙었습니다. 이렇게 세 마리가 선두그룹을 형성했고 이마신 뒤에서 십 번 순간터치가 사 위까지 올라옵니다. 그 안쪽으로 오 번 퀸톱이 오 위, 바깥쪽으로는 구 번 은빛 돌풍이 육 위로 달립니다. 중하위권에 삼 번 어나더 레벨과 칠 번 시선집중, 가장 뒤쪽으로는 팔 번 썬더호스와 육 번 월드킹맨이 뒤쫓습니다. 이제 뒷직선주로 중반을 벗어났습니다. 써니로드는 순조롭게 일마신차 단독 선두로 경주 이끌고 있습니다. 단독 이 위로 달리는 이 번 트리스탄 왕자, 단독 삼 위, 여전히 드론킬러가 씨씨원 기수와 함께 안쪽 자리 고수하면서 삼 코너를 돌기 시작했습니다. 일마신 앞서 있는 써니로드 투한한 서브에 점합니다. 조제로 기수와 함께 좋은 호흡을 보여주고 있는 사 번 써니로드 단독 선두, 이제 안쪽으로 드론킬러가 이 위 자리를 올라서면서 씨씨원 기수와 함께 안쪽에서 이 위까지 올라섰고 트리스탄 왕자는 바깥쪽 삼 위로 밀립니다. 이제 사 코너를 돌면서 외곽에서 승부수를 띄우는 십 번 순간터치와 구 번 은빛 돌풍, 안쪽에는 오 번 퀸톱이 이제 사 위권 등장에 나오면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써니로드는 격차 크게 벌렸습니다. 단독 선두, 단독 이 위 지키고 있는 드론킬러를 위협하는 안쪽에 오 번 퀸톱, 바깥쪽으로는 십 번 순간터치가 추입해 나오고 있습니다. 단독 선두 써니로드 이번 경주에서도 계속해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, 있습니다. 이 위권 접전 속에 바깥쪽에 치고 나오는 십 번 순간터치, 김성현 기수와의 첫 호흡, 순간터치가 바깥쪽 이 위까지 부상합니다. 써니로드와 순간터치, 안쪽에는 퀸톱이 있었습니다. 써니로드는 강했습니다. 조제로 기수와 함께 이번 경주 단독 선두, 여기에 순간터치 김성현 기수와의 호흡, 꽉 찬 레이팅으로 출전했던 순간터치가 이 위, 탑포인트의 자마인 오 번 퀸톱이 삼 위였습니다. 천육백 미터 시원하게 결승선을 통과했던 사 번 써니로드, 그리고 순간터치 안쪽에 오 번 퀸톱, 일 번.